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신문 박찬호 기자입니다. 한 주간 치과계 주요 뉴스를 분석하는 주간 핫이슈 칠월 다섯째 주 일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강남 세브란스 치과병원 미래발전 후원회 창단식이 지난달 임페리얼 팰리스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One Team for Future Dentistry를 슬로건으로 내건 이번 미래발전 후원회 창단식에서는 강남 세브란스 치과병원 향후 이십 년의 비전과 목표를 공유했는데요. 이 자리에는 김선재 강남 세브란스 치과병원장을 비롯해 박광호 명예교수와 구성욱 강남 세브란스 병원장, 안영준 연세대학교 치과대학 병원장 등 내외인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강남 세브란스 치과병원은 천구백팔십삼 년 연세대 영동 세브란스 병원 치과로 개원해 두 대의 유니트 체어로 시작한 후에 이천오 년에 강남 세브란스 치과병원으로 직제를 개편하고 구강악안면외과와 교정과, 치주과, 보철과, 보존과 등 다섯 개 과를 갖춘 국내 유수 대형 치과병원으로 발전해 왔는데요. 김선재 병원장은 이번 미래발전 후원회 창단식은 병원이 그동안 이룬 발전을 되돌아보고 미래의 비전을 구체적으로 공유하는 자리라면서 진료와 연구, 봉사 분야에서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병원과 학교, 동문회의 많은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특히 이날 창단식에서 강남 세브란스 치과병원 교수들은 자발적으로 모금한 치과병원 발전 기부금 삼천만 원을 병원에 전달하기도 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강남 세브란스 치과병원은 후원회 창단을 계기로 개인과 기관의 더욱 많은 참여를 통해 치과 의료 분야에서 지속적인 성장을 이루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치과 운영하시면서 직원관리와 재무관리, 환자 관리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올 하반기 이런 치과 경영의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할 수 있는 장이 마련됩니다. 치과 경영 필독서 닥터 엠비에이 원장실 경영학 저자로 잘 알려진 이젤치과 조정훈 원장이 오는 구월부터 데놀에서 원장실 경영학 시즌투를 진행하는데요. 조정훈 원장은 지난 사, 오월에도 데놀에서 원장실 경영학 시즌 원을 통해 치과 경영에 유익한 내용을 전달하며 누적 조회수 칠천 회를 기록하는 등 화제를 모은 인물입니다. 오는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총 세 편에 걸쳐 진행되는 원장실 경영학 시즌투에서는 직원관리의 리더십과 재무관리의 리더십, 환자관리의 리더십을 다루는데요. 조정훈 원장이 각 파트의 메인 연자를 맡으면서 각 편별로 컨설팅 전문가와 세무사, 변호사 등이 함께 강연에 나섭니다.
특히 이번 원장실 경영학 시즌 투에서는 개원치과의 연매출 구간을 육억 원, 이십억 원 미만, 이십억 원 이상으로 나눠 각 구간에 맞는 맞춤형 내용으로 치과 경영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예정인데요. 조정훈 원장은 기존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던 리더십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주겠다면서 치과의 관리를 넘어 치과 경영, 성장에 대한 심도 있는 강연을 준비할 것이라며 기대를 당부했습니다. 치과 경영에 고민 있는 분들 구월 덴올 프로그램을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